여러분, 2018년 한국에 살았던 외국인이 7년 만에 돌아왔는데요. 그리고 첫날부터 눈물을 흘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외국인, 제 친구 알렉스와 함께 2018년과 2025년 똑같은 장소를 찍어 비교해봤습니다. 첫 번째, 지하철. 2018년엔 티머니 카드만 있으면 됐는데 2025년엔 손바닥 하나로 탑승. 알렉스가 손바닥을 갖다 대는 순간 띠리리리 소리에 그 자리에서 멘붕. 두 번째, 편의점. 2018년엔 카운터 앞 1m 줄서기가 기본이었죠. 근데 2025년엔 무인 계산대 AI가 알아서 상품 인식, 3초 만에 결제 끝. 알렉스가 이게 맞아 하고 뒤돌아보는데 뒤에 사람 없음. 세 번째, 거리 풍경. 2018년엔 간판 온통 한글 영어였는데 2025년엔 한글, 영어, 중국어, 태국어 4개 국어가 기본. 알렉스가 내가 지금 부산인가 방콕인가 하고 헤매는 장면 실화냐고. 그리고 네 번째, K컬처. 2018년엔 BTS 말고는 잘 몰랐는데 2025년엔 거리마다 뉴진스, 아이브, 손흥민 사진. 알렉스가 내가 군대 간 사이에 세계가 바뀐 거야 하고 진짜 눈물 찔끔. 마지막으로 코로나 이후 변화. 2018년엔 마스크 병원, 2025년엔 패션 마스크가 패션 아이템. 알렉스가 2018년 마스크 쓴 사진 꺼내면서 내가 트렌드 선구자였어 하고 자화자찬. 이 모든 걸 보고 알렉스가 한마디, 한국은 7년 만에 같은 장소인데 완전 다른 나라가 돼서 내가 사랑했던 그 나라가 더 멋져졌네. 여러분도 2018년과 2025년 가장 놀란 변화가 뭔가요? 댓글에 2018 v 2025 해시태그 달고 공유해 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